그리고 얘가 69번, BG 7번 플러스 9번. 이건 러그 26번. 그럼 얘는 101번하고 104번 해볼게요. 그럼 먼저 진한 것부터. 근데 여기 유리고 얘가 엠보인데, 뭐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운데가 하이라이트를 주자. 그러면 어차피 BG가 7, 9 들어가니까 여기를 7번이라고 하고, 유리로 할 친구들은 BG 1, 3 하면 되겠다. 밝게. 얘는 BG 7번, 얘는 9번. 이거는 이렇게 진할 경우에 라이너로 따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쿠션이 여기랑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여기는 BG로 들어갈 거예요. 1, 3번으로. 그럼 어디가 ABC냐? 그럼 여기가 태양, A, 여기 B, 여기 C. 해서 밝은 거 1번으로 여기로 왔다 갔다 일단 해요. 테두리를 항상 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약간 주름을 나타내고, 자, 3번으로 일단 테두리를 치고, 얘는 이렇게 하이라이트 넣어주면 좋거든. 둥글게 얘 생긴 대로 이렇게 넣어야 여기가 돌아가져 보여요. 뒤에는 안 해도 돼요. 앞에만. 그럼 여기가 C라고 했으니까 3번으로 어떻게 봉긋하게 이렇게 볼록 위아래 디귿자로 지나가지고 여기도 살짝씩 이렇게 살짝 이렇게 쳐줘요. 자, 3번으로 B를 표현을 해요. 이건 이제 랜덤 너무 딱딱하게만 안 해주면 되고, 얘도 생긴 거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 5번을 가지고 얇은 촉 여기를 한번 이렇게 지나가지고 꿀렁이게. 자, 그리고 나서 테두리를 또 해주고 진한 부분 사이에 이거를 좀 잘 해야 돼. 왜냐면 잘못하니까 이빨 같더라고. 악어 이빨. 그래서 잘 하려면 다시 3번으로 비벼서 자연스럽게 연출한다. 5번으로 살짝 여기 그림자 지는 이런 부분들. 하고 아까 하려고 했던 101번하고 104번을 하기 전에 26번 면적이 큰 것부터 깔아줘요. 그러면 러그를 여기는 굵은 걸로 찍는 거고 저 멀리는 작은 걸로. 넉덕이로 점묘법 써서 얘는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가 있어요. 좀 빨리 할게요. 이건 빨리 감기 아니고 여러분들은 천천히 하면 돼요. 하고 26번하고 걸맞는 거는 웜 그레이 3번하고 1번을 써서 그림자 효과를 주면 되겠어요.
1번 없어.
어디 갔어?
3번만 두 개 있어.
이상하네. 자, 3번을 콕콕콕 얇은 거 바뀐 거 아니야? 그지? 한번 봐봐야겠다. 진하게 많이 찍고 점점점 멀리 갈수록 숫자가 적어지게 찍어주면 되고, 너무 규칙적으로 하면 그 안경점에서 시력 검사하는 것처럼 숫자 보이고 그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잘 이를 찍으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여요. 두께도 더 볼록해 보이고. 자, 하면서 이제 여기를 101번, 104번을 해도 되고 WG로 해도 되고, 여기는 그럼 B면이고 여기는 C면, 여기는 그냥 일자로 내리면 돼요. 딱딱이니까. 자, 근데 101번, 104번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104번으로 이렇게 해서 투톤을 만들어주고, 진한 101번으로 시면을 덮어주는데 대신에 그라데이션 하듯이 덮어준다. 여기 이렇게. 요 정도 됐으면 wood flooring을 그냥 잠깐 보여줄게요. 바닥 wood flooring. 자, 여기 지점하고 여기 지금 B로 가는 방향하고 여기 침대가 있는 방향까지만 절반을 잘라서 이렇게 일단 얇은 촉으로 여기 여기 사이 절반을 2등분을 해요. 그러면 한 여기 정도가 되겠지? 여기 작고 크고. 그럼 또 2등분을 하고 풋이 들어간 2등분을 이렇게 해주고, 그럼 이 사이에다가 얘를 눕혀서 이 방향대로 결을 약간 1mm씩 띄어서 설렁설렁하게 해준다. 삐뚤어지지 않게. 이렇게 되겠지. 그죠? 지금 이거 104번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생긴 wood flooring을 할 거예요. 이렇게. 요게 이제 wood flooring인데 101번, 41번 썼는데 지금 104번 할 거니까 104번으로 지금 했고, 얘를 1mm씩 뭐 라이너 펜으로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또 겁먹을 수 있으니까 연필로 점점 이렇게 해주면, 자, 각도는 다시 A 방향으로 자기가 정해서 얘는 삐뚤어지면 안 되고 그 사이에 여기 여기 사이 이렇게 해주면 뭔가 이제 윤곽이 드러나죠. 해서 이제 우드 표현을 살살살살 너무 징그럽지 않게 나무 결을 나타내주면 하고 진했던 101번 있죠? 진한 101번을 연필선 위로 지나가줘요. 이렇게 붓펜 터치 하듯이. 어차피 그림자 어디까지? 연필선 안쪽까지만이에요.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고 이렇게. 그래야 색감 칠했을 때 마무리가 이쁘게 잘 돼요. 이것도 뾰족한 걸로 살살살 해주고. 자, 마지막 프레임은 프레임 해주고, 이제 조명하고, 조명은 37번 항상 했던 거 노란색, 터치는 안에서 밖으로 콩콩콩 찍어서 불, 37하고 33하고 친구 투톤으로 37 플러스 33 끝에 그럼 약간 주황빛, 여기 끝에 하고 말아야 돼. 자, 풀떼기는 그린색 그라데이션 해봤으니까 그린 톤으로. 이건 구랑 원추랑 섞인 거라서 가운데가 하이라이트 주면 돼요. 흰색 부분 있어야 돼. 다 칠하면 안 되고. 콩콩콩. 얘도 점묘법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